자, 15번. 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가조건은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4의 배수, 그지? K1 넣으면 4, K2 넣으면 8. 이렇게 4의 배수일 때는 R의 K제곱을 하고 고정이 돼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K2를 넣으면 A4가 되는 거고, K2를 넣으면 R, 그 다음에 K2를 넣으면 A8이 되는 거고, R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A1이 0보다 작다라는 정보는 어떤 A1을 선택하는 기준이 되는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앞뒤항의 관계식, 전개식, 점화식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어. 절대값이 5보다 작으면 3을 더하고 절대값이 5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해라. 이런 명령어야. 오케이? 그러면 진행을 앞에서부터 뒤로 쭉 하게 될지 뒤에서부터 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정보가 다른 값들을 주는 정보들은 없어요, 지금. 그리고 절대값이 5보다 큰 애는 고로 이거를 적용하게 되는 그런 애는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몇 개인가? 오케이? 그래서 그 개수를 P라고 했을 때 그 개수와 A1을 찾아와서 둘 더해라 이 말이야. 근데 지금 어떤 값이 누구다 구체적으로 주어진 건 한 개도 없어요. 맞지? 아우, 그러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이것부터 가야지. 맞지? 이것부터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나마 실체가 있는 애는 얘밖에 없으니까. 그럼 A4부터 가는 거야. A4부터 시작해서 A8까지 가서 R이 누군지는 찾아와야 줘야지. 오케이? 그래서 내 목표는 A1이고, 그지? A2, A3, A4, A5, A6, A7, A8까지. 여기가 R제곱이고 여기가 R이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지금 여기서 절대값이 0하고 1 사이라고 제시가 돼 있잖아요. R이. 맞지? 그럼 얘는 5보다 작은 게 확실한 거야. 그럼 5보다 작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3을 더하라 그랬어요. 그럼 R 플러스 3. 맞지? 자, 그러면 R 플러스 3이면 R이 아직까지 절대값이 1보다 작기 때문에 얘는 4도 안 돼. 그지? 절대값이 5보다 작아. 또 3을 더해. 그럼 R 플러스 6. 이건 5보다 큰 게 확실해. 맞죠? 0하고 1 사이 얘가 R이 음수라고 그래도 0하고 1 사이 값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그러면 얘는 5보다 큰 게 확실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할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R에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 근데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했기 때문에 또 0. 얼마란 말이야. 0. 얼마에서 빼기 뭐 마이너스 3을 하더라도 얘는 아직 5보다는 작아, 절대값이. 그러면 5보다 작으니까 여기 3을 더하겠지? 3을 더하게 되면 얘가 누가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2분의 1 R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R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2분의 1 R이랑 똑같으니까 1 넘어오게 되면 R을 묶어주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R은 절대값이 0하고 1 사이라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지. 자, 그러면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야. 오케이? 아까 마이너스 2분의 1 처리가 딱 됐던 이 순간이 내가 원하는 순간이야. 5보다 절대값이 5보다 큰 순간. 얘가 누구냐 하면 마이너스 5분의 10, 2분의 11이지. 플러스 2분의 11이지. 뭐 이런 애들이 지금 몇 개가 되는지도 생각을 해줘야 돼. 몇 개가 되는지 나중에 생각을 해볼게요. 난 일단 A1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제 거꾸로 내려갈 거예요. 오케이? 자, 거꾸로 내려갈 거야. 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됐어. 3을 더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됐을 수도 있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됐을 수도 있어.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됐다면 얘가 1이라는 건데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이거잖아. 그지? 3을 더해서 쟤가 됐다는 거니까 여기서 3을 빼면 되겠죠? 그지? 마이너스 2분의 7이 되겠지? 그지? 맞지? 그러면 얘가 7이었으면 가능하지. 마이너스 2분의 1 곱해가지고 5보다 크니까. 그러면 3을 더해가지고 이거 될 수 있냐? 3을 더해가지고 그러면 3을 더하면 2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3을 더하면, 아니지. 3을 더해서는 마이너스 2분의 1 아니, 쏘리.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하게 되면 빼야죠. 그죠? 그럼 빼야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4. 그럼 얘는 5보다 크잖아요. 그죠? 절대값이. 그러면 이건 아니라는 거지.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3을 더해서 7이 될 수도 있었어. 그럼 얘는 4였으면 3을 더해서 7이 됐겠지. 4는 절대값이 5보다 작으니까 가능한 아이야. 하지만 조건에서 A1은 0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얘가 아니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곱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4가 돼야 되지. 그래서 A1은 마이너스 14로 고정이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A1 찾았어요. 자, 그 다음 이제 100보다 100 이하의 자연수 m의 개수. 몇 개냐? 절대값이 5보다 큰 게 언제 마이너스 2분의 1이 적용됐는지를 보면 돼. 여기에, 여기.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1 곱해가지고 5 절대값 커가지고 5보다 커서 마이너스 2분의 1 곱했어. A2일 때. 그지? A1일 때도 절대값은 5보다 큰 거는 같은데 연속하잖아, 이거는. 일단 요거 넘어갈게요. 쭉 넘어가가지고 A6에서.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4칸 뒤인 A10에서 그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그러면 4칸 간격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두 번째, 여섯 번째, 10번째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일반항이 4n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그치? 언제? 100 이하니까 25개가 존재하겠지. 요거를 만족하는 거는. 근데 첫 번째 항도 만족하는 거니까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26개가 되겠죠.
오케이? 그지? 요렇게 2, 6, 10 이렇게 가는 거는 25개. A1도 절대값은 5보다 크기 때문에 하나 더 추가해서 26개가 되겠지? 그럼 26개에다가 마이너스 14를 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정답은 10입니다.